여러분 안녕하세요. 감성 목소리 빈이에요. 지금 비가 오네요. 만물이 소생하는 반가운 소리가 들리는 듯해요. 음, 댓글 레전드 시청 후 여러분 좋으셨어요? 생각보다 많은 댓글 남겨주셔서 보는 저는 더 즐거웠답니다. <laughs> 음, 저의 계획은 여러분의 채널을 댓글과 함께 팔 분 정도 화면을 비추어서 보여드리면서 읽으려고 했었는데요. 댓글 남기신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생각처럼 잘 안 되어요. 그래서 계획을 좀 바꿨답니다. <laughs> 음, 제 채널에 오신 분 순서대로 그냥 읽어드릴게요. 참, 팔 분 오십삼 초가 지나면 제이 부에 걸쳐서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이어서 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천천히 그리고 편안하게 읽어드릴게요. 좋은 힐링 시간 되세요, 여러분. 음, 제일 처음 댓글 주신 분 풀꽃처럼님이에요. 오늘도 예쓰셨습니다. 좋은 영상 고맙습니다. 풀꽃처럼님 고맙습니다. 이번에는 러블리님 댓글이에요. 와우, 기대됩니다. 이웃의 댓글을 소중히 여기는 감성 목소리님, 많은 이웃들이 큰 힘과 위로, 보람을 느끼겠어요. 응원해요. 감성 목소리님은 좋은 이웃이 많으실 거예요. 네, 고맙습니다. 러블리님. 반포 할머님 댓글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목소리 너무 예뻐요. 덕분에 잘 듣고 잘 보고 놀다 갑니다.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네요. 반포 할머님 고맙습니다. 음, 이번에는 이한식님 댓글이에요. 어떻게 해야 댓글을 잘 달 수 있을지 영상을 보고 싶어도 댓글 때문에 보지 못한 경우가 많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이한식님 정말 솔직하게 이렇게 어, 댓글 남겨주셨네요. 그런데 댓글 때문에 저 영상 들어오는 거 망설이지 마시고요. 한두 줄이라도 괜찮아요. 그냥 솔직하게 어, 표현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한씨님 정말 고맙습니다. 이번에는 유니스 북스님이에요. 앞으로 영상 기대됩니다. 이웃들이 남긴 댓글이 이리도 영상 속에 귀하게 빛난다니 역시 감성 목수님 다음입니다. <laughs> 항상 정성 어린 댓글은 바로 감성 목소리입니다. 저도 언젠가 이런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네요. 네, 유니스 북스님 고맙습니다. 이번에는 나홀로님 댓글이에요. 댓글 영상 기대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짧은 댓글 두 줄이지만 정말 고맙게 댓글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번에는 신라샴님 댓글 읽어드릴게요. 좋은 발상입니다. 채널 빵빵 터지겠네요. 엄지척 응원합니다. <laughs> 신라샴님 고맙습니다. 어, 저뿐만 아니라 제 채널 오시는 분 모두 채널 빵빵 터지는 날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랄게요. 신라사님 고맙습니다. 이번에는 연정 박영애님 댓글이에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큰 사랑으로 삶의 질이 높아지는 힘이 크다는 느낌. 감사하는 밤입니다. 네, 연정 박영애님 좋은 댓글 감사드립니다. 프리버드님 댓글이에요. 예, 선생님 더 자주 뵙겠습니다. <laughs> 네, 프리버드님 자주 오세요. 고맙습니다. 이번에는 산사람님 댓글 읽어드릴게요. 늘 소녀 같은 예쁜 목소리 빈님, 새로운 영상이군요. 대박 영상 되시길 늘 응원합니다. 파이팅! 그렇네요. 고맙습니다. 어, 산사람님 댓글 주셔서 고마워요.
이번에는 감미로운 성식이 형님 댓글 읽어드릴게요. 빈님, 댓글로 빵빵 터지면서 행복해하시는 모습이 참 좋아요. 저도 이렇게 끝내시니 아쉽네요. 매일 아홉 시에 뵈어요. <laughs> 어, 감미로운 성식이 형님 댓글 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제가 댓글 레전드에 언제든지 밤 아홉 시에 댓글을 통해서 만나요 그랬죠? 그러나 어, 날짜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매일 밤 아홉 시에 제 채널을 한번 클릭해보세요. 이랬어요. <laughs> 그러나 매일 올릴 수, 올릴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은 해볼게요. 음, 고맙습니다. 감미로운 성식이 형님. 이번에는 풍달구님 티비님이에요. 편안하게 들려주시네요. 기대할게요. 조용한 밤이네요. 네, 고맙습니다. 풍달구 티비님. 이번에는 딸기만두 소리책님 댓글 읽어드립니다. 최근 빈님을 알게 됐지만 너무 소중한 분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정성스러운 목소리에 저도 배워야겠다는 마음과 생각을 다짐한답니다. 봄바람이 부네요. 주말엔 비 소식도 있어요. 따뜻하고 포근한 봄날 되세요. 이렇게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고마워요. 딸기만두 소리책님. 이번에는 어머나 윤세님 채널이에요. <laughs> 감성 목소리님, 오늘도 좋은 생각을 하셨군요. 좋은 밤 되시고요. 네, 댓글 남겨주신 거 고맙습니다. 윤세님. 이번에는 오늘 일부 마지막 댓글 같아요. 줄리아님 댓글이에요. 편안하고 고운 음성이시네요. 밤 아홉 시 기대가 됩니다. 편안한 시간 되세요. 이렇게 댓글 남겨주셨어요. 여러분, 그러면 댓글 메아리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